네, 전미도 씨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여신이 등장하는 것 같았습니다. 정면 한번 봐주세요. 정면 한번 봐주세요. 너무나 아름다우십니다. 네, 오른쪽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왼쪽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수상 엠블럼을 들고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수상 엠블럼을 들고 사진 촬영 진행할게요. 왼쪽 보셨나요? 네, 네. 정면 한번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자, 왼쪽 끝까지 저가 보일 때까지, 제가 보일 때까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아, 전미도 씨, 안녕하세요. 네, 미소도 너무 아름다우시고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어, 들어오시는데 어, 여신이 나타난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이고.
네, 올해 드라마 슬기로운 의사생활로 어, 신인 여자 배우, 올해 신인 여자 배우상을 수상하시게 되었습니다.
<laughs> 네. <laughs>
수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너무 이런 뜻깊은 의미 있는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게 투표로 이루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많이 투표해 주신 많은 팬분들 또, 어, 관심 가져주신 브랜드, 관-, 브랜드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네.
네. <laughs>
<laughs> 특히 전미도 씨께서는 그 드라마에서 연기도 연기지만 또 오에스티로도 참 많은 분들께서 사랑을 해주셨어요.
네.
그리고 티비를 틀면 광고에서 전미도 씨 굉장히 많이 <laughs> 보이시더라고요.
네. <laughs>
이렇게 많은 대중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전미도만의 매력은 어떤 게 있을까요?
어, 뭐 <laughs> 아무래도 저희 드라마에서 최송아라는 역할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가 워낙 좋다 보니까 그게 많은 영향을 끼친 것 같아요.
너무 겸손한 말씀 아니신가요? <laughs> 네.
<laughs> 아니, 그, 저, 제가 사실 이렇게 노출된 부분이 다 드라마를 통해서만 있었어서 아마도 최송아 이미지가 가장 큰 역할을 한 것 같아요.
어, 네.
그런 의미에서 또 감독님하고 작가님한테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아, 저는 오늘부터 정말 전미도 씨의 팬클럽에 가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말씀하시는데도 너무나도 고우시고 아름다우시고 매력이 막 느껴집니다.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요.
네.
하나, 둘, 셋 하면 요거 한 번만 들어주시고요.
네.
이공이공 올해 브랜드 대상 화이팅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이공이공 올해 브랜드 대상 하나, 둘, 셋.
이공이공 올해의 브랜드 대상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시상식장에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가세요.